런앤런의 반스!
써니예요.
오늘의 몰래카메라
섹시하게 유혹하기.
바로 보시죠. Let's go! 저기 혹시 섹시한 남자분 좋아하세요? 섹시한 남자? 안 좋아해요? 이런 섹시한 남자 별로예요?
저, 저기요. 어?
저기 실례하겠습니다. 혹시 로, 롯데월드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여기 옆으로 가시면 바로 있어요.
아, 여기요? 아, 감사합니다. 같이 가실래요? 별로예요? 혹시 섹시한 남자 안 좋아하세요?
좋아요.
저 어때요? 죄송합니다. 네.
저 혹시 여기 안에 뭐가 들었는지 아세요?
저기요? 혹시 대답 하나만 해주세요. 제가 섹시한지 아닌지. Right now, right now, right now. Excuse me, question. Am I sexy?
Yes.
Yes? Thank you.
어, 저 혹시
저기요, 질문 하나만 할게요. 저 섹시한가요?
저기요, 하나만 받아주세요.
네. 아, 약간 쪽팔려 하시는구나.
캐치해주세요. Nice shot?
Excuse me. Do you like sexy? Do you like sexy?
To what?
Do you like sexy?
I don't know what you're saying.
Sexy. Do you like sexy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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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 is?
How about me?
Sure. <laughs>
<laughs> 아, 못 알아들어.
바로 앞에서 찍고 있었어요.
아, 네.
죄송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죄송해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네.
Thank you.
Thank you. Sorry, sorry.